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지난 10일 굿네이버스 기금 전달식 및 2013년 상반기 사회공헌 담당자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이국진 기자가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굿네이버스 기금 전달식에는 홍원기 대표이사와 굿네이버스 김인희 부회장을 비롯해 전사 사회공헌 담당자가 참석했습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공익연계 마케팅으로 쿠팡-사회공헌 기획전을 통해 판매된 수익금 일부와 임직원 참여로 이뤄진 사회공헌 기금 5천만 원을 전달했으며, 국내 빈곤가정 아동을 위한 문화유산 교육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어 진행된 사회공헌 담당자 워크숍에서는 2012년 사회공헌 평가 결과를 분석하고 올해 진행 예정인 신규 사업을 보고했으며, 굿네이버스와 기획 중인 보물원정대와 연합행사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앞으로도 다양하고 체계적인 전사 사회공헌 활동을 기획하고 굿네이버스와의 협약을 통한 유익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이국진입니다.